서버슬램 베타가 열린 후 야만, 도적, 소서 20렙, 그리고 두루까지 찍먹해보았습니다. 바바와 도적, 그리고 소서는 정식 오픈 첫 캐릭 후보들이었기에 만렙까지 플레이해보았고 드루이드는 이제 쓸 수는 있을 정도가 되었는지 확인해보려고 잠시 맛봤습니다. 약 10시간 동안 제가 느낀 전체적인 변경점, 직업별 버프와 너프 체감, 그리고 드랍률 이슈까지 전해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희소식부터 전해드리자면 전체적인 게임 편의성 개선은 되었다고 봐도 될 듯합니다. 서버슬램 베타, 즉 서버와 최적화를 테스트한다는 명목하에 시행된 이번 베타에서 서버렉과 기존 베타에서 자주 발생했던 문워크는 비교적 깔끔하게 해결된 듯해 보였습니다. 더불어 한글 음성 지원도 상당히 완성도 있게 되었고 너무나도 비효율적이던 던전 내 동선도 꽤나 체감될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일부러 무의식 상태를 유지한 채로 돌아다녀도 대부분 적절한 동선으로 진행할 수 있었죠. 이번 서버슬램 베타는 꼭 20레벨 아샤바 처치 보상을 얻으시려는 게 아니라면 이미 지난번 베타 때 정해두신 스타터 직업 정도만 해보시거나 그냥 유튜브나 BJ들을 통해 간접 경험만 하셔도 충분할 듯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난번 베타보다도 낮은 20레벨 제한에 같은 지역밖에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경험은 없고 미리 사전에 빌드를 짜보고 테스트하기에도 적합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고했던 대로 드랍률이 아주 낮아졌기 때문이죠. 제가 새 캐릭 20레벨 찍으면서 캠페인 클리어 시 확정적으로 주는 전설 이외에는 딱 두 개의 드랍 전설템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주변 분들을 보니 새 캐릭 20레벨 찍는 동안 하나도 못 드신 분들도 있었죠. 어쨌든 저는 굉장히 운이 좋았던 편에 속한 겁니다. 어찌됐건 정식 오픈에는 전설 획득이 어려울 것을 시사한 만큼 굉장히 드랍률이 낮아졌는데 적당히 낮아야 재밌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도 와 진짜 안 나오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오긴 했습니다. 특히 간혹 보이는 보물 고블린도 겨우 매직 혹은 잘해야 레어템 하나 떨구다 보니 살짝 허탈하긴 했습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 더 보기 힘들게 만드는 대신 만나면 뭐라도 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저만 그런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이분은 무려 동시에 3마리를 찾았는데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사실 전설이 없더라도 20레벨 혹은 25레벨 찍는 데는 조금 느릴 뿐이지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일전에 라이커가 언급했듯이 50레벨까지 단순히 캠페인 깨고 레벨만 올린다고 성장이 쭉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capstone dungeon이라는 일종의 허들을 넘어야 한다는 것이죠. 즉 레벨은 기본이고 충분한 전설 파밍, 장비 업그레이드를 반드시 해야만 capstone dungeon을 클리어하고 다음 단계 Nightmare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괜찮은 전설 위상들을 구해놓고 사용하다가 capstone dungeon try 직전에 좋은 레어템에 각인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할 텐데 문제는 이런 드랍률이 유지된다면 정상적인 캠페인 클리어 루트를 밟아서는 충분한 전설을 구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던전을 돌고 필드 이벤트를 하는 등 정상적인 방식이 아닌 일종의 변종 사냥 방식들이 벌써부터 등장한 상태입니다. 마치 디아블로3의 흑형 노가다처럼 말이죠. 현재 떠오르는 오로지 전설을 먹기 위한 파밍법이 크게 두 가지로 보이는데 하나는 시체런입니다. 30레벨 지역인 코르드라간을 멋지게 써는 것이 아니라 도망다니면서 시체만 뒤적거리는 파밍입니다.
지역이 30레벨 이상 존이다 보니 21레벨 이상 아이템이 떨어지게 되면 베타에선 착용이 불가능하지만 간혹 나오는 20레벨 전설을 노리고 하는 파밍이죠. 물론 레벨 제한이 없어질 정식 오픈에는 실제로 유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키오바사드 인근에 열리는 필드 이벤트 반복 파밍입니다. 1회 클리어 시 은화 35개를 얻을 수 있는데 경험치는 던전 뺑뺑이보다는 낮지만 30분이면 500 은화 획득이 가능했습니다. 방법은 필드 이벤트를 클리어하고 그냥 캐릭터 선택창 갔다가 재접속하시면 됩니다. 간혹 이미 다른 유저들이 거의 다 클리어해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한 번에 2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하다보면 현타가 강하게 오는 파밍이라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비교적 확정적으로 gamble을 통해 내가 원하는 부위를 노릴 수 있는 파밍법이기 때문에 취향에 맞으신다면 고려는 해볼만 합니다. 저는 1500개 정도 사용해본 결과 대략 500은화마다 원하는 부위 전설 하나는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직 50렙 capstone 던전까지 경험할 기회는 없었기 때문에 현재 낮아진 드랍률이 좋다 나쁘다 미리 평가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코르 드라간과 같은 상위 사냥터는 아직 괜찮은 드랍률을 유지하고 있는 만큼 추후에 숨통이 트일 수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디아블로4 개발진들이 다양하고 유연한 플레이 방식과 유저의 선택을 강조한 만큼 대부분의 유저들이 하는 정상적인 플레이 방식으로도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설계해두었다면 큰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다음은 야만, 도적, 그리고 원소술사를 20레벨까지 찍으면서 밸런스 패치 전후로 느낀 차이점들입니다. 우선 야만용사는 상시 피해 감소 10% 버프가 꽤나 컸던 것 같습니다. 기존에도 데미지가 뛰어난 편은 아니었으나 그냥저냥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전설이 갖춰진 경우에는 강력했었고요. 다만 근접에다가 분노가 소강 상태에서 자동으로 깎이다 보니 우선 기본 스킬로 분노를 채우고 난 뒤 핵심 스킬을 우겨 넣어야 되는데 이번 패치로 인한 생존 버프가 이 과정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꽤 많이 줄여준 느낌이었습니다. 즉 사냥이 타 직업에 비해 특별히 빠르진 않지만 비교적 편했다는 느낌이랄까요. 더불어 베타에선 무기고 개방도 못했던 상태였기 때문에 앞으로 포텐이 조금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근접 캐릭에게 특히 치명적인 패턴들과 장판 스킬들이 그다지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적은 기본적으로 다수의 이동기 그리고 회전 칼날의 높은 데미지로 인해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몹들에게 맞으면 확실히 아프긴 했지만 컨트롤이 된다면 공격을 회피하거나 대응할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손이 확실히 바쁘고 파일럿을 탈만한 직업임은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지난 베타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했던 암흑주입의 쿨 너프가 꽤 크게 다가왔습니다. 소서는 지난 베타 때 정말 스무스했고 이번에도 큰 문제없이 20레벨 달성했지만 약해진 데미지는 확실히 체감이 되었습니다. 즉 앞선 두 직업에 비해 성능이 크게 많이 밀린다는 것은 아니지만 확실한 것은 지난번처럼 가장 편하고 가장 우월했다 이런 느낌은 이제 없어진 듯 합니다. 그렇지만 너프 먹은 연쇄번개를 쓰더라도 아무 막힘없이 진행이 가능했으며 히드라는 데미지가 약해졌더라도 적은 소모값으로 여전히 괜찮은 단일 딜 보충 역할을 초반에 해줄 것 같습니다. 특히 번개 쪽 스킬들이 거의 일직선 즉발 투사체들인데 이에 반해 엘리 드루이드는 근접해서 자원을 채우거나 원거리에서 채우려고 해도 걸핏하면 몹들이 피하는 아리랑탄과 같은 투사체를 쏘는 것을 생각한다면 여전히 굉장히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여전히 할만하고 취향에 맞다면 무난한 선택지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베타는 직업들의 전반적인 너프와 확 낮아진 드랍률로 인해 아쉽다라는 평이 많은 걸로 압니다. 당연히 직전의 베타의 기억으로 인해 더욱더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저도 베타 자체로는 아쉽긴 했지만 이제 겨우 100렙 중에 20렙 그리고 1막만 맛보았으니 2주 후 정식 디아블로4 오픈을 기대해보겠습니다. 보다 빠른 디아블로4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1초 남기고 잡은 아샤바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고맙습니다.